안녕하세요. 라인튜닝입니다. 이번에는 BMW Z four 실내염색과 도색, 보르도레드 실내염색입니다. 원래 레드 색상이 있는 차량인데 차주님이 군데군데 추가로 보르도레드 염색과 도색을 요청해 주셨고요. 기존 색상과 조색해서 매칭하는 것이 아닌 같은 레드 색상이지만 투톤 느낌, 그라데이션 느낌 나도록 다른 레드 색상으로 입히길 원하셨어요. 추가로 카본 수전사 무광 타입으로 시공도 같이 진행되었고요. 실내가 카본과 보르도레드와 기존 레드가 잘 어울리게 시공되었습니다. 바로 결과물 보시죠. Sun visor와 루프 쪽 플라스틱 부분도 모두 도색되었습니다. 도어 트림은 기존 레드는 그대로 두고 상단 하단 부분 검정색이 보르도 레드로 변경되었어요. 윈도우 스위치 커버와 neck catch 커버 테두리, 그리고 미드레인지 스티커 커버와 트위터 커버는 카본 수전사 무광 타입으로 시공되었습니다. 도어 수납함 내부도 모두 분해하여 안쪽도 모두 도색해드렸고요. 도어 scuff 라인 플라스틱과 중앙 콘솔 사이드 쪽 그리고 기어부츠와 가죽 부분도 보르도레드로 시공되었습니다. 핸들은 알칸타라 타입이라 시공하지 않았고요. 내부 은색 플라스틱만 카본 수전사 진행되었어요. Sun visor도 모두 염색되었고요. 기존 부품과 붙지 않도록 특수 처리도 진행해 주었어요. 조수석 쪽에서도 한번 보시죠.
멋을 아시는 분이라면 바로 보르도레드와 카본무광 수전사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허허허. 대시보드 상단까지 모두 분해해서 시공되었습니다. 분해 안하고 마스킹하여 대충 뿌리는 그런 시공 아닙니다. 허허허. 이상 BMW Z four 실내 카본 무광 수전사와 보르도레드 염색과 도색 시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인튜닝이었습니다. 허허허.